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소사업 월천 만들기 책 홍보를 좀 하고 좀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내를 좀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먼저 이 책 같은 경우 소개를 간단하게 하면 제가 계단 청소를 하면서 수익을 냈던 거, 방충망을 하면서 수익을 냈던 걸 위주로 서술을 했고요. 구성을 했고요. 매트리스 세제에 대해서도 일부 다뤘어요. 어, 그래서 방충망 내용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고, 이 책을 추천하는 거는 삼 년 이내의 청소업자 또는 청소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 어, 본인이 직장을 다니고 있고 또는 본업이 있는데 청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어, 뭔가 부업으로든 어떤 방식 전업으로든 그런 분들께 한번 추천드리고, 또 매출이 저조한 청소업에 종사하시는 분, 예를 들어서 내가 만족하는 매출은 월 오백만 원인데 한 이백만 원밖에 안 된다든가, 어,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아예 내가 청소업에 하고 싶은데 뭔가 관심 있는 정도가 아니라 나는 이 길을 확정한다, 근데 나는 청소업을 해본 적이 없다, 그런 분들에게는 청소 교육도 제가 설명란에 링크 달아놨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요. 어쨌든 구성은 전자책 한 권으로 구성을 되어 있고 본인 이메일을 각인을 시켜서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고요. 어, 이런 식으로 발송이 되거든요. 요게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출력을 한 건데 여기 이메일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면은 이메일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용들이 쭉 페이지마다 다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보안상의 이유도 있지만 본인 책이라는 그런 거를 좀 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각인을 넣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저작권, 한국 저작권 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요거를 책을 팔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고 스토어팜에 팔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뭔가 복제하거나 하면은 좀 저작권에 걸릴 수 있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인을 해서 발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출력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컴퓨터를 켜서 봐야 되잖아요. 한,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한 번만 보는 것보다 좀 여러 번 보면 좋지 않나, 들고 다니면서 어쨌든 본인 것으로 만들면 좋지 않나, 그런 게 있어요. 그 잠깐만요. 요게 인쇄 대학가 이런 데 가면은 요 제본업체인가 그런 데 가면은 요거 인쇄하는데 얼마 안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인쇄해서 제본을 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쨌든 본인 선택입니다. 취향인것 하시면 될 것 같고, 청소 방문 일지를 넣어놨어요. 방문 일지를 넣어놨고 청소 용역 계약서도 넣어놨어요. 요거 바로 쓸 수 있도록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한 일 년 넘어가니까 이걸 잘 계약 자체서 자체를 잘 안 써지더라고요. 안 써지는데 어쨌든 처음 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이 될 거예요. 이런 것도 제가 좀 신경 써서 만들어 놨거든요. 청소 방문 일지 이런 것도 넣어놨고 온 오프라인 홍보자료 리스트 넣어놨고요. 요거 바로바로 보면서 쓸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어요. 그리고 예시물, 어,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현장 실습 영상은 간단하게 영상을 간단하게 해서 구성을 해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지금 업데이트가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연 이 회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어, 상반기, 하반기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어, 이제 이십오 년도 상반기는 했고 하반기 업데이트 예정 내용은 홍보 자료 강화, 홍보 자료 예시물이라든가 리스트 이런 것들을 더 만들 예정이고요. 온라인 부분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어, 그런 어떤 교육자분들 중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당신에게는 쉽지만 우리에게는 어렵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건 공감합니다. 저도 쇼핑몰 업계에 있다가 요렇게 청소업에 넘어오다 보니까 저한테는 스토어팜이라든가 네이버 블로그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쉬워요. 일도 아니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쉽죠. 어, 근데 누군가에게는 또는 연세가 있거나 처음 하는 분들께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직접적으로 해볼 수 있도록 강화시킬 겁니다. 어, 지금 예정에 있고요. 아마 한 칠, 팔월, 늦으면 구, 시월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 세무 부분 강화. 어, 마찬가지 앞전 내용이랑 마찬가지 저에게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하는 게 뭐라 해야 되나, 어, 밥 먹는 것만큼 쉬워요. 굉장히 간단한 건데 처음 하는 분들께는 또 어려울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부분이랑 세무 부분을 좀 더 강화시켜 나갈 겁니다. 어쨌든 요게 다 할 수도 있고 한 일부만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최대한 하도록 노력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구매하나요? 어, 요 질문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어, 간간히 계셔서 제가 이거를 좀 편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어떻게 만들고 싶냐면 이렇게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인데 하하하님이라고 이런 식으로 스토어에 들어가면은 바로 구매할 수 있도록, 또는 동영상을 클릭했을 때 그 옆에 바로 뜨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게 유튜브가 쉽지는 않더라. 어쨌든 이게 제가 시간도 없고 복잡하기도 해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점, 그래서 불편하지만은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놨어요. 어쨌든 바쁘기도 하고 유튜브보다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요게 뭐 어디에 신청을 하고 승인을 받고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시간 날 때 한번 만들어 놓을 것 같고요. 저도 가능할까요? 두 번째 질문. 어, 요게 어, 사람마다 능력과 노력의 역치가 너무 달라서 누군가에게는 하루 네 시간 일하는 게 굉장히 쉬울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하루 한 시간 일하는 것도 힘들 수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어, 너무 편차가 커요. 제가 교육을 진행을 할 때 프로그램 안내문이라는 걸 보내드려요. 뭔가 교육의 장소와 내용과 연락처와 시간과 상세 내용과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걸 보내드리죠. 보내드리면서 마지막에 뭘 받고 있냐 하면 어떤 사업에 종사했는지, 청소업은 어느 만큼 알고 있는지 이런 걸 받고 있거든요. 제가 그걸 호구조사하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 달라서 그걸 받고 있어요. 누군가는 청소업으로 매출을 십억 찍으신 분도 있고요. 누군가는 처음 시작하는 분도 있어요. 십억 찍는 분은 더 매출을 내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겠죠. 어쨌든 당신이 살아왔던 인생과 어떤 사람인지 저도 몰라요. 이메일로 에이포 용지 한 장, 두 장 분량의 글을 써준다 하더라도 다 읽어봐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완벽하게 알기는, 그걸 제가 완벽하게 안다고 하면 저도 사기꾼이죠. 그래서 저는 부업으로 해보기를 추천하는 거예요. 부업으로 해봐서 본인에게 맞고 수익도 잘 나오면 본업으로 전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생각할 시간에 직접 뛰어보시라고 추천하는 거예요. 어, 유튜브를 하면서도 저희가 느낀 게 사람마다 너무 다 달라요. 정말 다 달라요. 저보다 훨씬 능력이 뛰어난 분들도 너무 많고요. 정말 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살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 분도 있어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게 계단 청소라는 게 돈이 자본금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시도를 해보는 걸 추천드리는 거죠. 잠시만요. 자, 세 번째, 누구나 천만 원 달성 가능할까요? 현재 판매 시점은 일 년이고요. 극소수가 달성했어요. 어... 아주 소수가 달성했어요. 지금 한 두 명, 세 명 정도 이메일이 왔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계단 청소로만 천만 원을 달성하진 않았어요. 전기 청소를 섞어서 달성한 분도 계시고요. 저처럼 방충망을 섞어서 같이 한 분도 계셔요. 계단 청소만으로는 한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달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극소수가 달성했고, 어쨌든 대부분 같은 경우는 부업으로, 아무래도 본업이 있다 보니까 본업을 한 여덟 시간 하고 부업으로 적게는 백만 원, 많게는 이백 정도 달성하신 분들이 다수 있고요. 이 퍼센트를 한번 나중에 만들어 볼까 싶은데 전업으로 사백, 오백 달성한 분들도 꽤 있어요. 청소만 해가지고요. 책에서도 제가 전자책에 보면 얘기했듯이 천만 원이 달성되려면 계단 청소만 해서는 안 돼요. 어, 제 주변에 보면 계단 청소로만 천만 원 찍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일하는 시간이 길어요. 기본적으로 야근도 한 번씩 하고요. 그리고 토요일에도 일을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계단 청소나 방충망 이런 거 또는 본인 하고 있는 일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달성이 된다고 되어 있어요. 책가, 책에 또 보면 아시겠지만 영에서 백만 원, 영에서 백만 원까지가 제일 힘들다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쭉쭉 가겠죠. 뭐 단계가 있어요. 어쨌든 전업으로 했을 때 본인이 열심히만 하면 칠백만 원까지는 달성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전자책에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지만 천만 원을 찍으려면요, 특별한 기술과 운과 다양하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S급 청소들도 많이 확보를 해야 되고요. 지역마다 사람마다 달라요. 다른데 어, 현재 저보다 수익이 높은 분들이 극소수 있어요. 천만 원 넘겨가지고 천오백만 원 이렇게 찍어가지고, 물론 그분 계단 청소만 하는 거 아닙니다. 다른 청소 같이 하셔요. 그래서 극소수 달성해가지고 직원을 두려고 한다고 연락받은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건 사람들마다 달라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고, 어쨌든 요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부업으로 해서 백에서 이백 정도는 한 삼, 사 개월 안에 달성을 하더라고요. 길면 오, 육 개월이고요. 어쨌든 그렇고, 네 번째, 여자도 가능한가요? 이 청소하는 거 이런 걸 올리니까 여성분들도 간혹 보셔요. 좀 보는 분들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계신데 전혀 문제 없다. 어, 제발 여자분들 체력 이런 얘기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평생 사무직에만 있었거든요. 저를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손이 빠른 사람이 아니에요. 손이 야무진 사람도 아니고요. 제가 청소를 하면서 시간을 줄이고 했던 건 동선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좀 기술적으로 그렇게 한 게 있거든요. 어쨌든 체력만 보면 저도 체력이 좋지는 않아요. 이십 대 후반에 직장을 걸치면서 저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풀었었어요. 직장 다니고 직장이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 저녁에 야식 시켜 먹고 치킨 시켜 먹고 그렇게 하면서 살이 쪄서 체력이 그닥 좋지는 않아요, 저도. 그래서 절대 이런 거는 문제가 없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어쨌든 저도 좀 체력을 키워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리고 여성분들 추천드리는 게 청소를 하잖아요. 되게 신기하게 봐요. 오, 젊은 여성분이 청소를 한다고? 그러면서 이게 좋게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추가적인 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제가 삼십 대 초중반에 청소를 할 때 어, 그런 게 많았었어요. 사회의 초년생 일을 처음 하는 것처럼 보여지니까 기특한 거예요, 어른들 입장에서. 그래서 일을 주는 경우도 많았고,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많이 물어보는 게 부부끼리 하는 거 어, 하면 너무 좋아요. 저도 청소 일을 다니지만 부부끼리 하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 다만 상대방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이걸로 싸우는 걸 많이 봤거든요. 한쪽이 일방적으로 직진하고 시작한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남편과 아내가 있으면 남편의 힘이 강할 수도 있고, 또는 나이가 들면 아내분이 힘이 더 강할 수도 있잖아요. 싸워서 이길 수도 있잖아요. 한쪽이 총대 메고 너 따라와 해가지고 시작하면은 결코 좋은 결과가 얻기가 어려워요. 시너지가 안 나요. 그래서 시작 전에 서로 충분히 상의하고 동의를 얻고, 어, 당신이 생각하는 청소가 그런 청소가 아니다, 이 사람 유튜브를 한번 봐라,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줘도 되고요. 청소가 생각보다 그 괜찮은 사업이다, 이런 거를 설득을 하시든가요. 어, 누군가는 내 생각이 맞다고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어요. 생각과 마음이 일치해야 시너지 효과를 받지, 싸우면서 하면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부부끼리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근데 싸우는 것도 많이 봤어요. 현장에서 싸우는 거 못 보고 요게 구독자분들끼리 싸우는 걸 많이 봤어요. 어, 교육을 받으러 와서라든가, 한마디로 남편은 청소하기 싫죠. 어, 은퇴하고 육십 대 초반에 은퇴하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아내가, 와이프가 놀면 뭐하냐고 강제로 끌고 와가지고 청소 막 그 와가지고 싸우는 것도 많이 봤고, 그래서 어쨌든 동의를 얻고 해야 된다. 강제로 돈 좀 벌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설득을 하셔요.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겠지만요. 다섯 번째, 동업하려고 합니다. 어, 쫓아다니면서 말리고 싶어요. 단 한 번도 좋은 결과를 못 봤어요. 제가 작년에도 한번 어, 개인적으로 어떤 친구를 사용을 한다기보다 좀 동업을 하든가 같이 일을 하려고 했거든요. 한참을 고민했는데 결국 안 했어요. 안 했고, 요게 왜 동업이 망하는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매출이 좋아도 돈으로 싸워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나왔다. 여기에는 세금, 비용, 뭐 월세라든가 기타 비용 다 빼고 순이익이 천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게 많아 보이죠? 가려면 오백이에요. 그럼 오백도 많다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생각해보죠. 전마가 나보다 일을 덜 한 것 같거든요. 사람 다 똑같아요. 비슷해요. 이게 가족이 아닌 이상 아무래도 돈으로 많이 싸웁니다. 아무래도 내 기여도가 더 있지 않나. 다 비슷해요. 그리고 이게 매출이 좋아도 문제지만 반타작 나니까 안 좋으면 더 문제예요.
아, 이게 좋아도 예를 들어서 내 기여도가 더 많다, 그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 그러면 내가 육백 가져가고 너 사백 가져가고 이렇게 협의가 될 수 있잖아요. 협의가 돼서 원만하게 해결이 되면 문제가 없는데 시간이 가면 결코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렇게 안 돼요, 돈이라는 게. 자, 두 번째, 매출이 낮으면은, 매출이 안 좋으면은 더 싸워요. 이때는 돈이 없으니까 더 싸우고 밥값, 어, 일을 하면 점심을 먹어야 되잖아요. 중간중간에 뭐 음료수를 사 먹기도 하고 이런 걸로도 찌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도시락을 싸오면서, 어, 도시락 싸우는 거 좋죠. 건강에도 좋고. 근데 이게 돈이 있을 때 건강 때문에 도시락 싸우고 그런 거랑 돈이 없어서 매출이 낮아서 그렇게 도시락 싸우고 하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거든요. 어쨌든 밥값으로도 찌질해지고 더 안 좋아져요. 이, 삼 년 넘어가는 경우를 잘 못 봤고요. 머리가 커지면서 서로 지 생각이 맞다고 싸우죠. 어, 굉장히 사소한 걸로도 많이 싸우고요. 어쨌든 계단 청소의 최대의 장점 중 하나가 뭡니까? 혼자 할 수 있다는 거죠. 시간 조절이 자유롭고 뭐 다양한 장점들이 있겠지만 최대의 장점 중 하나를 없애버리는 거죠. 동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간섭을 하게 돼요. 서로 간섭받게 되는 거라니까요. 왜 동업을 하려고 하는지 압니까? 당, 서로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 의지. 누군가는 이게 그러니까 서로 도움을 주려고 하면 괜찮은데 의지를 해버리게 되면 어, 제가 하겠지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 그런 걸 많이 봐오기도 했고요. 어쨌든 요거는 좀 제가 한 삼십 분 설명할 수 있는데 좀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깊어질까봐 좀 여기까지 하기도 하고, 어쨌든 요거는 너무 좋지가 않아요. 특히 여자분들끼리 여자 둘이서 하는 거, 예를 들어서 엄마랑 딸 아니면 엄마랑 사촌 동생 이런 식으로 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친구 여자끼리 하면은 이런 경우 많이 봤어요. 찌질해져요 서로. 그래서 여성분들이 할 거면은 가족 아니면은 가족 친인척 아니면은 혼자 하는 거 추천드려요. 어쨌든 이게 전자책 요거 홍보를 하면서 간단하게 큐 앤 에이 좀 최근에 받았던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적어봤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